세라야, 문 좀 열어봐 제발. 왜 내 맘을 몰라주는 건데? 어? 얘기 좀 하자. 혼자 있기 무서운 거 잘 알아. 내가 지켜줄게. 응? 문 좀 열어봐.
난 할 얘기 없어. 필요 없으니까 저리 좀 꺼져 제발. 계속 그러면 경찰에 신고할 거야.
하... 작은 엄마 아빠가 돌아가시기 전에 너한테 전해달라고 한 게 있어. 여기에 두고 갈게.
뭐? 우리 엄마 아빠가?
나중에 확인해.
어, 아무것도 없...
<laughs> 널 가지려면 이렇게밖에 할 수 없었어. 날 용서하지 마. 미안해. 사랑해, 세라야.
누구, 아무나 나 좀 도와줘. 제발.
아, 라면물 올려놓자마자 하필 신고가 들어오니.
갔다 와서 제 거 드세요, 선배. 근데 선배, 이렇게 느긋하게 가도 되는 거예요?
어머, 야야, 네가 이 동네 온 지 얼마 안 돼서 모르나 본데 여긴 신고 들어왔다 하면 백 퍼센트 부부싸움이야.
아, 그렇구나. 그래도 만일 하나 범죄 현장일 수도 있잖아요.
얘가? 범죄는 무슨, 맨날 첫날 술 취한 진상들 상대하기 바쁘지. 내가 경찰 경력 오 년 경장 달고 그런 일 한 번도 못 봤어.
아하, 그런가요?
혹시나 그런 일 터져도 넌 나만 믿어.
도, 도와주세요!
뭐야, 당신! 지금 뭐 하는 거야? 칼 내리고 손 들어! 뭐야, 저건! 그딴 장난감 총 들고 어쩔 건데? 쏴봐, 어디! 선배, 제가 제압할 테니까 선배가 수갑 좀 채워주세요.
어떡해, 어떡해.
그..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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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갑, 수갑을 놓고 왔네, 내가. <laughs> 나, 나 그 경찰서 좀 갔다 올게.
네? 그게 뭔 개똥 같은 소리예요. 경찰서로 왜 가? 아, 무전기 있잖아요. 지원 요청해요.
아, 그, 그, 그래. 무전기. 지원 요청, 지원 요청.
<laughs> 아주 오합지졸이구만. 던져!
뭐야, 저거? 김순경 아니야?
그런 것 같아요. 아, 아, 박, 박 경사님, 여기 좀 도와주세요. 위에 김순경이.
뭐하누? 경찰이 이렇게 힘이 없어서 쓰나? 이, 이 경장님! 아직 멀었대요? 아니, 또 어디 갔어?
김순경! 네, 내가 왔어. 괜찮아?
뭐, 뭐, 뭔 일이여, 이게? 저거 흉기 아니야?
헉! 김순경! 이게 다 뭐야?
아니, 뭘 또 그렇게 많이 데려왔어요? 뭐라도 좀 해봐요! 이, 이, 이건 우리끼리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요. 지, 지원 요청해야 돼, 지원 요청! 아, 진짜 뭔 그놈의 지원 요청 미쳐버리겠네, 진짜.
어떡해. 어떡해. 어떡해.
아, 예, 서장님. 지금 흉기를 든 괴한이랑 마주쳤는데 지금 우리 선에서는 힘들 것 같습니다. 뭐? 지금 경찰 쪽에서 예민한 거 몰라? 싹 다 지원가! 일 크게 만들지 말라고! 좀만 버티고 있어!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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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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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원바람, 지원바람. 여기는 서민아파트 삼 동.
뭐 뭐야? 저거 흉기 아니야?
전쟁.
무서워!
뭐야, 뭐야, 겁먹지 마.
겁,
우리가 훨씬 많아.
와, 많이도 왔네. 경찰놈들.
이, 이 새끼가 아주 미치가지고, 어? 대낮부터, 어? 테이저건만 좀 볼래?
밤인데요, 경사님?
마, 말이 그렇다는 거지, 말이. 쪽수만 믿고 깝치기를. 다 덤벼! 뭐해? 조자!
와!
이번 서민구 서민아파트 삼 동에서 벌인 이십 대 남성 제압 사건 현장에서 공헌한 인원들에게 표창을 수여하겠습니다.
어, 다들 자랑스럽구만 그래. 자네는 현장에서 어떤 일을 완수했나?
네, 저는 가해자의 오른팔을 제압했습니다.
저는 범인의 왼팔을 제압했습니다.
저는 오른손을 제압했습니다.
네, 저는 엉덩이를 제압했습니다.
저 녀석은?
조금만 기다려라, 세라야. 오빠가 재밌는 거 알려주러 갈게. <laughs>